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인 참된 만족에 대해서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종종 잘못된 곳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합니다. 사회는 우리에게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소유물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고 말을 해요. 우리가 이것에 마음이 좀 흔들려서 이것들을 좀 구해보려고 애를 쓰지만 그 결과는 종종 무엇입니까? 허무함과 공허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죠. 혹시 여러분에도 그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만족은 외부 환경이나 소유물에 달려 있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서 바울은 나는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당시 그는 어디에 있었죠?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보통 사람에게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바울은 감옥에서도 기쁨과 평안을 잃지 않았습니다. 감옥의 그 차가운 벽 사이에서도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평강과 기쁨을 잃지 않았어요. 바울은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만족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참된 만족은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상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참된 만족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것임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바울의 모범을 통해 배운 교훈을 우리의 삶에 실제로 적용해보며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만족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만족이라고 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소유하게 될 때 만족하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참된 만족은 그런 것이 아니죠. 참된 만족은 외부의 환경에 상관없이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고 나에게 이미 주어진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 그 가치를 알아보고서 감사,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상황 속에서 만족을 찾고 있습니까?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라고 말을 해요.
참된 만족이 우리를 둘러싼 형편, 우리를 둘러싼 상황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참된 만족은 세상에 주는 어떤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오는 것임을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게 되면요, 그는 세상의 자랑거리가 되는 모든 것을 어떻게 여긴다고 했어요? 배설물과 같이 여긴다고 했죠. 사실 이건 엄청난 충격적인 고백이에요. 왜냐하면 그가 갖고 있던 것이 악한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그것을 얻기 위하여 평생을 바치는 것들이거든요. 그거 뭐 우선순위를 좀 바꾸면 되지만 그것을 배설물과 같이 여긴다고 하는 것은 그것이 자신의 그 삶에 있어서 일말의 가치도 지니지 않는다는 것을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가 이런 충격적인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왜 그랬을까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했기에 세상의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도 자신에게 일말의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물질적 소유가 지니는 이러한 일시적인 성격을 이해하시겠습니까? 가장 귀한 그리스도를 소유한 것 때문에 만족하시겠습니까? 참된 만족은 외부 환경이나 물질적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허락되는 물질은 감사의 대상입니다. 그것을 부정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물질이 우리의 추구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만족을 발견하고 세상에 흔들리지 않은 신앙을 갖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모든 상황에서 자족하는 그런 믿음을 어떻게 갖게 되었을까요? 바울은 자족함을 어떻게 했다고 했죠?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바울의 참된 만족은 학습된 행동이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고난을 겪는 중에서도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통해서 평안과 기쁨을 누린 그런 경험들이 한 켜 한 켜 이렇게 쌓여가지고 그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만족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처음 회심한 이후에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새로운 정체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있는 것들이 자신에게는 무가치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로 인해서 세상의 성취에 의하여 결정되지 않는 진정한 어떤 만족, 영원한 만족을 찾아서 그가 영적 여행을 떠난 셈이죠.
그런 했어요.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의 말을 빌리자면요, 다섯 번 채찍질을 맞았고요, 세 번 몽둥이질을 맞았고요, 한 번 죽을 뻔했어요, 돌에 맞아서. 그리고 세 번이나 난파를 당했습니다. 그런 고난 속에서 바울은 오히려 상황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의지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모든 형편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만족과 평안을 누리는 비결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다른 중요한 계기가 있었는데요. 바울이 자기에게 있었던 육체의 가시를 해결해 주기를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기도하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를 통해서 바울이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어떤 사역의 결과는 자신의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완전해지는 그런 일을 통해서 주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기도의 거절을 통하여 오히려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고난과 연약함 속에서도 더욱 커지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바울은 자신을 둘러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자신에게 진정한 평강과 기쁨을 유지시켜주고 자신에게 진정한 만족을 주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그러므로 단순한 이론이 아닌 체험된 진리입니다. 그러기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노라고 한 바울의 고백이 더욱더 큰 울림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과 참된 만족을 누리는 비결을 배운 바울의 고백은 우리에게 매우 강력한 교훈을 제공해 줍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참된 만족은 외부 환경이 아닌 그리스도와의 깊은 관계에서 온다는 그 진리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꼭 붙들 필요가 있어요. 우리 공동체의 한 지체의 삶이 참된 만족이 어디서 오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었죠. 소녀 가장으로 할머니와 더불어서 살아가면서 지금도 경제적으로 큰 압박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데 상황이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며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외적인 상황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내적 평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상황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소유한 복음 때문에 만족을 누리고 계십니까? 최근에 여러분이 소유한 복음 때문에 감사의 마음을 가졌던 적은 언제인가요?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해야 할 이유를 한번 찾아보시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감사는 참된 만족의 기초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실천할 때 우리는 우리 삶의 가치를 비로소 깨닫게 돼요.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비교 속에서 내가 뭔가 부족하고 나의 삶이 열등하다고 느끼지만 그것을 떠나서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삶의 가치가 어떤 것인지를 보게 될 때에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서 어디로 돌립니까? 세상의 소유를 추구하는 것으로부터 영원한 만족을 주는 그리스도께로 시선을 돌릴 수가 있어요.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감사할 것을 이렇게 가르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관점을 전환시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에 초점을 맞추도록 해줍니다. 여러분은 감사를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매일 감사를 말로 표현하십시오. 이 간단한 실천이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최근 어떤 것에 감사하였는지 기억이 있으신가요? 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감사해야 될 조건을 한번 세 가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어, 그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보십시오. 감사와 함께 믿음은 참된 만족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타이밍에 대해 신뢰하도록 만들어져요. 어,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상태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걱정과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있나요? 믿음은 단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 그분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 이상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적극적인 신뢰의 행위입니다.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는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자신의 고향 친척과 아비집을 떠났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온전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보인 행동은 어떤 것입니까? 지적인 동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건 구체적인 순종의 행위로 그 믿음이 표현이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신뢰입니다. 신뢰는 우리의 지식과 정서와 의지가 결합된 전인격적인 반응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계획을 더 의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선하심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적극적인 신뢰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신뢰하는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진정한 우리의 삶의 힘과 진정한 만족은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됩니다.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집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힘을 받는 것을 다른 표현으로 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의미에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 여러분을 위하여 이미 이루신 일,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인지하고 그것을 의지하는 것을 포함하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영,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말씀하실 때 그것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예수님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누리는 복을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나니. 여러분은 여러분의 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의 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고요. 우리 인생의 도전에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는 가운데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삶과 인격의 열매가 맺히게 돼요. 이 시간 우리가 본문에서 확인한 것을 우리의 실제 생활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 그리스도 안에 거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여서 그리스도와의 연결, 하나님과의 연결을 날마다 유지하는 것입니다. 기도와 성경 읽기와 묵상에 규칙적으로 참석하고 하루를 말씀과 기도를 시작하고 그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기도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 뭐예요? 공동체의 지체들과 함께 하나님 안에서 교제를 나누며 서로의 삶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서로를 지지해 주는 것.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둘째, 매일 감사하십시오. 우리는 감사를 하나의 습관으로 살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한이 많은 민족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부정적인 것은 눈에 잘 띄는데, 그리고 그것은 입에 내기를 좋아하는데, 긍정적인 것, 감사할 것은 눈에 잘 안 띄고 그것을 표현하는 데는 좀 인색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조건들에 대해서 말로, 마음속으로 말고 말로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할 때 매일매일 감사의 기도를 좀 넣었으면 좋겠어요. 구체적으로 좀 감사하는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의 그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깊어지게 되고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더욱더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분의 계획이 펼쳐지고 완성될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인내를 주시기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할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림으로써 그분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한 성경의 인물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래요. 그렇죠? 아브라함과 사라 이외에 많은 성경 속의 인물들이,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의 시간 테이블과는 다른 하나님의 때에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경험한 믿음의 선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일단 버려야 할 것입니다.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타이밍이 완벽함을 신뢰하십시오. 이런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짓누르는 불안감을 극복할 수 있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제하신다는 그런 믿음에서 나오는 참된 평화와 만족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전에 한번 나눈 기억이 있는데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가 뭐예요? 우리가 지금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하루하루 흘러가는 그런 시간적인 흐름이죠. 그렇죠? 그리고 카이로스가 무엇입니까? 결정적인 하나님의 때를 가리켜요. 사실 우리 삶은 크로노스, 일상적인 시간의 흐름이 우리의 삶을 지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단어가 존재한다는 것은 무엇을 가리켜요? 우리의 일상적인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언젠가는 하나님의 결정적인 때에 하나님의 뜻이 실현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시간표와는 다를 수 있는 하나님의 타이밍에 대한 온전한 신뢰를 붙들고 우리가 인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내가 앞서서, 내 계획이 앞서서, 내 성격이 앞서서 무언가를 이루려 하고 또 그것이 되지 않아서 속상해하며 스스로 마음의 어려움을 만드는 그런 악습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순간에 그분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신뢰하는 가운데 우리 모두에게 더욱더 커다란 주님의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 실천을 통해서 참된 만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중에서 오늘부터 어떤 것을 실천하시겠어요? 세 가지 다 하시겠습니까? 제가 사업을 하던 시절 인간적으로는 좀 별로 부족함을 느끼지 못했어요. 제가 사람들에게도 주목도 받았고 아름다운 아내도 있었고 <laughs> 사실은 남들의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누리던 만족과 지금은 어때요? 제가 개척교회 목사로서 사실은 외적인 조건으로 보게 되면 그때와는 비교가 되지 못할 정도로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한 것이 많이 있는데 그때와 비교할 수 없는 마음의 평안을 누립니다. 물론 어, 교회를 섬기는 일에 대한 마음의 부담이 저를 짓누르기도 하고요. 어, 제가 또 선포하는 말씀대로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는 나의 연약함 때문에 마음의 무거움이 있어요. 그리고 또 감당해야 될 삶의 무게와 고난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그런 기쁨, 하나님의 귀한 일에 부르심을 받아서 사용되고 있다는 그 기쁨이 내 안에 있습니다. 이 만족감, 하나님 주시는 이 만족감은 세상의 그 어떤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물질적인 부족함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과 만족을 누리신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만일 누리지 못하셨다고 한다면 그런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진정한 만족을 어디에서 찾고 있나요? 세상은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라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소유한 것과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분명한 인식과 믿음 속에서 여러분의 진정한 만족을 찾으십시오. 바울의 삶과 그가 기록한 말씀은 참된 만족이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 것이라고요? 학습된 것이라고 말을 해요. 학습됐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의도적으로 반복함으로 하나의 습관으로 형성해야 될 것을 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신뢰를 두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권과 선하심을 인정하는 일을 하나하나씩 실천할 때 우리는 더욱 참된 만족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떠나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선택하기로 결정하십시오. 우리가 겪는 도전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힘과 평안을 의지하십시오. 같은 길을 걸어가는 공동체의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이 참된 만족을 주는 길을 함께 걸어가십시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신뢰로 더욱더 충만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